안녕하세요, 루혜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마스크에 안 묻는 피부 표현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요. 아무래도 꼼꼼한 단계가 있는 방법이다 보니 아침에 바쁠 때 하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간단 뽀송 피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점점 날씨가 풀리면서 스물스물 유분기가 올라오고 마스크에 쓸리면서 피부 표현 한 개 벗겨지잖아요. 더워지는 날씨에 마스크 안에서 뜨거운 숨결 때문에 모공이 열리면서 유분이 막 뿜어져 나오는 순간 저희 얼굴에는 darkening이 쏟아져 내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지금 딱 사용할 만한 아이템으로 제가 피부 표현을 해볼 거예요. 짜잔! 루나 포토피니셔 파우더예요. 이거는 두 가지 색깔이 있거든요. 하나는 컬러가 아예 없이 피부의 보송보송함이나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높여주는 제품이고, 한 가지는 마찬가지로 보송보송함을 같이 주는데 컬러가 살짝 들어가 있어요. 옅은 핑크빛을 띠고 있지만 일반 파우더처럼 두껍고 답답하게 얹어지는 게 아니어서 저처럼 피부가 어두우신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파우더를 발랐을 때 허옇게 들뜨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맑아지는 느낌? 그 정도 느낌으로 표현이 되는 제품이에요. 저는 지금 선베이스만 바른 상태인데 이렇게 아무런 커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발라줘도 뭉침없고 블러 처리한 것처럼 피부 결이 정돈이 되면서 보송보송해져요. 이게 바로 얼굴에 발라도 뭉치지 않는 이유는 파우더가 고운 입자로 피지 조절을 하면서 유분기를 바로 잡아주기 때문에 보송보송하게 솜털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에칭이 바르는 필터라고 하는데 이렇게 before after 차이를 보니까 그 에칭이 왜 생겼는지 알 것 같아요. 컬러가 베이비 핑크빛이다 보니 타사 파우더랑은 다르게 자연스럽게 톤업 효과가 되면서 화사해지는데 피부가 칙칙해졌을 때 수정용으로 메이크업을 하면은 처음 화장한 그런 느낌을 내주는데 심지어 SPF 50에 PA 풀풀 뿌리라는 거. 너무 놀랍지 않나요? BB도 아니고 파운데이션도 아니고 그냥 파우더가 SPF를 이렇게 강력하게 차단을 한다는 건 흔치 않거든요. 타사 파우더에 비해서 자외선 차단 지수가 높아서 베이스 단계는 이 정도로 딱 끝내는 겁니다. 두꺼운 화장은 싫고 뽀송뽀송하게 가볍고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좋으면 포토피니셔 파우더 하나로도 충분하지만 제가 딱 두 가지 제품으로 완벽 피부 표현을 하는 방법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커버력을 더하고 싶다면 짠!
루나 픽싱 컨실러로 커버를 해줍니다. 요 두 가지 제품만으로 완벽 커버, 지속 피부 표현을 해볼 거예요. 베이스 맛집인 루나가 롱래스팅 컨실러는 이미 인증을 받은 제품이니까 새로 나온 픽싱 컨실러도 믿고 구매하고 싶은 컨실러죠. 시중에 많은 컨실러가 있지만 아, 컨실러 어디 거 사지? 이렇게 하면 주변에 루나 컨실러 추천해주는 친구 한 명쯤은 있지 않아요? 저는 지금 파우더도 안 하고 메이크업 베이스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한 얼굴에 이제 컨실러로 커버를 할 건데요. 컨실러 명가 루나만의 커버 기술력 커버링 파우더 함유로 바르자마자 착 밀착이 되면서 픽싱이 되기 때문에 뭉치거나 주름에 끼이지 않아요. 특히 눈 밑이나 이런 코 옆부분, 다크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얇고 쉽게 뭉쳐서 컨실러 사용을 꺼려하셨던 분들도 루나 픽싱 컨실러 진짜 추천해드려요. 컨실러로 이렇게 커버를 했어요. 그 위에 바로 포토 피니셔 파우더를 얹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파우더로 블러 처리까지 해준 다음에 얼마나 완벽하게 고정이 됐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나도 안 묻어요. 제가 그 전 영상에서도 잘 안 묻어나는 피부 표현에 대해서 한번 컨텐츠를 올린 적이 있는데 그거랑 좀 다르게 차이점이 이건 레이어링을 해서 차곡차곡 쌓아서 좀 더 공들였기 때문에 윤기가 나면서 잘 안 묻어나는 느낌이라면 제가 지금 알려드린 딱 두 가지 제품만 사용해서 픽싱이 되는 커버 피부 표현은 보송보송하게 마무리가 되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바르고 나서도 이렇게 옷으로 해도 안 묻어나는 거고요. 반대쪽까지 제가 커버를 하고 올게요. 커버를 다 하고 왔는데요. 이렇게 딱 두 가지 제품만 사용을 해서 커버를 했습니다. 봄, 여름에 이제 날도 뜨거워지고 유분도 많이 나오는 계절에 이 두 가지만으로 보송보송한 메이크업을 오랫동안 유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두 가지 제품으로 완벽하게 피부 표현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추천까지 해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제품 추천으로 올게요. 안녕!